이거 아마 이거 어때? 너무 예쁘다.
와, 안다즈에 왔습니다.
기존 호텔과 오 분 정도 거리 호텔인데 짐이
와, 안다즈 도착.
자, 이거 들고 내려.
있어서 그랩으로 편하게 왔습니다.
들고 있어.
오늘 드디어 이번 마지막 숙소 안다즈 사누르에 왔어요.
갈매기 돼요.
예. 어, 하트 대형. <laughs>
일일 일팔 찍네. 아니, 너 잊어버렸다.
안다즈 일 년 만에 왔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발리분.
어, 열두 시 십 분. 체-,
인도는 네 시.
원래는 세 시 체크인인데 그냥 체크인 해줄 건가 봐요. 근데 로비에 사람이 엄청 많긴 했어서 좀 기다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welcome tea로 이런 ginger tea랑 이거 cool 타월 주고 아가는 센스 있게 애플 주스 주셨어요.
왠지 와이파이 그냥 잡힐 것 같아. 아,
지금 안다즈 체크인 하려고 와서 여기 라운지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이번 여행에서 진짜 한국 분들 거의 발리 안 오는 것 같다고 마주칠 일이 없어서 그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음,
근데 안다즈 오니까 여기 다 계시네.
음, 여기가 있습니다.
그지?
여기랑 하얏트랑.
작년보다 더 한국 분들이 안다즈에 많은 느낌이 들어요. 초등학생 정도 되는 어린 친구들 있는 가족들이 정말 많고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있습니다. 약간 한국인 많은 거 싫어서 피해 다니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또 이렇게 한 번씩 아이들 많이 모여있는 거 보면 자기들끼리 친구도 될 수 있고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많아요. 음, 좋게 좋게 생각하면 좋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체크인하고 나왔습니다. 와, 근데 진짜 감동인 게 작년에 체크인 해주셨던 매니저분이 오셔서 그것도 진짜 반가운데 너네 기억한다고 다시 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하면서 룸도 업그레이드 해주시더라고요. 진짜 이런 세심한 서비스가, 어, 호텔의 grade를 결정하는 것 같아요. 우선 체크인은 했는데 룸 준비가 아직 안 됐다고 해서 근처에서 밥 먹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빠!
내가 <laughs> 안다즈 다시 안 와도 될 것 같다 생각했는데 막상 또 오니까 안다즈 또 오니까 또 오고 싶네.
실수 없어? 알지 알지. 어.
나 방 배정되면은 이따가 방에서 엄마 아빠랑 같이 지구오락실에서 하자.
어. 어.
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
<laughs> 자네! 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 아, 지금 우리 꼬맹이가 지구오락실에 빠졌어요. 사실 한국에서는 오히려 미디어에 노출이 하나도 안 되어 있는데 별로 이렇게 텔레비전이나 유튜브 같은 거 어릴 때도 하나도 안 봤거든요. 근데 여행 와가지고 그냥 온 김에 한번 보자 하고 발리편을, 지구오락실 발리편을 보더니 지금 유진 언니랑 미미 언니랑 영지 언니랑 은지 언니한테 푹 빠졌네요. 어.
그래.
안다즈와 하야트를 기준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중심가와는 또 다른 느낌의 사누르 local shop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희는 오늘 와룽 마마라는 새로운 레스토랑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네. 헤헤. 큐. 와롱와롱. 땡큐. 맛 up up 맛 up up.
콘프리터, 두부튀김, 소또 아얌 시켰는데 밥 같이 나왔고 이거는 미고랭 시켰어요.
맛있습니다. 어, 이게
아니 사실 밥 추가로 해야 되나 아닌가 했는데 소또 아얌 시키니까 밥이 같이 나왔네.
나왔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으세요.
잘 먹겠습니다.
자, 먹어보자. 오, 숙주랑 맞아.
쭈 양배추 볶음인데 슴슴하니 맛있습니다.
어, 원래 우리 나시짬뿌를 먹으면 많이 있는 야채인데 걔가 들어있는 것 같아.
어, 이 소스는 무슨 소스일까요?
몰라, 맵나? 근데 얘가 더 바로 튀겼으니까 맛있을 수 있지.
맛있습니다.
맛있어? 이 소스는 뭐야? 약간 소이 소스인가?
Up.
음!
싸워.
맛있다.
맛 up up.
완전 맛있다. 음, 맛있는데?
맛있지?
내 기준 콘프리터 여기가 역대급. 일단 저 콘프리터랑 두부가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완전 기대돼. 먹어봐.
아, 그래서 얘를 이거 알새우집에서 막
에? 아니, 미고랭보다 알새우칩이 더 많은
딱 이만큼.
이 맛이야?
설마.
아, 저는 이만큼. 여기다 넣으면 되구나. 미쳤어.
앙. 음. 내가 안다즈에서 처음에 제일 좋았던 게 잉어가 하얀색이라는 거야. 이 하얀 잉어가 진짜 고급스럽게 느껴져. 되게 독특하지 않아요? 짜잔! 이번에 스윗룸으로 안다즈를 이거 업그레이드 해줬기 때문에 룸 소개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이거 우리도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몰라요. 입구에 샤워룸이랑 손 씻는 곳이랑 변기랑 이렇게 화장실이 작게 있고, 이쪽에 아 여기도 똑같이 순환형으로 되어 있네. 이렇게 드레스룸, 여기 침실과 연결된 이렇게 두 개의 세면대와 욕조가 있어. 오, 확실히 스위트룸이라 화장실이 두 개고, 물론 지난번도 두 개기는 했는데, 짜잔! 안녕! <laughs> 여기 욕실이랑 침실이 연결되어 있는데, 저희 십 주년이라고 메일 보냈더니 뭐, 예, Happy Anniversary!
Happy Anniversary Day.
라고 이렇게 써주셨어. 음, 너무 예쁘다. 막 꽃장식 있고 막 이런 데도 많았는데 요렇게 해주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깔끔해. 그치? 와, 그리고 여기 바깥에 저희 일 층이기 때문에 정원 연결된 발코니가 있고, 그리고 여기 소파에다가 bedding을 해주셨네. 이거는 저 우리 써도 되고 만약에 불편하면 치워도 될 것 같아. 어, 아까 그 매니저님이 써주셨다. 셀리 매니저님이.
Dear Missus Lee, on behalf of all our summit work, 여기에 잼
오, 음, 잼. 우리 과일 잼.
그리고 이거는 내가 먹었을 때 아주 매웠던 과자야.
음. 오, 어, 그래? 그리고 제가 사고 싶어하는 우리 안다즈 발리의 쟁갈라 티 세트가 있고,
And 컵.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이 있고, 우리 다 알고 있지만,
여기에 공짜로 주는 스낵들.
음, 하루에 한 번씩 채워주는데 몇 가지는 돈을 내야 돼.
오, 이것도 넣어주네.
그게 뭐냐면 아마 알콜.
미니바.
음, 진로 소주.
Ale, beer. 그러니까 이게 알코올은 돈을 내야 되고요. 나머지 스낵들은 하루에 한 번씩 무료로 채워줍니다.
냉장고.
냉장고. 네, 이렇게 냉장고.
어!
오, 실버퀸!
실버퀸 들어있었어.
나가보자. 오, 와, 너무 좋다. 근데 나는 진짜 안다즈 오면 기분이 너무 좋은 게 이런 소파 같은 것들도 야외에 있는데도 이거 봐. 관리 잘 된 느낌.
하, 어두워진 하, 거기서.
맙소사.
천국이 따로 없네.
이러면 목욕도 없죠.
여기 친구들 불러서 그냥 자도 될 것 같은데.
약간 두 가족 놀러 오면 같이 앉아서 놀기 좋겠네.
스위트 강추.
음, 스위트 좋아요. 일 층의 느낌도 좋은 것 같아. 삼 일, 아니지, 사 일 동안 충분히 여기서 놀다가 가겠습니다.
응.
따라라라 따라라.
초콜릿을 주로 먹는데
어. 이거는, 음.
이거는 다크 초콜릿이야.
음! 지안아, 이거 맛있는데?
다크지 않아.
이거 완전 안 불량하고, 음, 케이크 너무 맛있어. 그런 막 불량한 나, 그런 케이크 아니야.
피셔맨스 클럽은 이름처럼 다양한 해산물을 테마로 하는 안다즈 비치의 seafood 레스토랑입니다.
되게 신선해 보이긴 하네. 뭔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생선 한 마리 해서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은. 그래서 고르면 구워주는 거예요. 어, 예전에는 안쪽이 되게 정신없었던 것 같아서 해변에 앉았는데 지금 보니까 안쪽도 조용하네요. 저녁이 되니까 저쪽 안쪽도 조용하네.
엄마 이거 봐.
우리가 그 작은 사이즈 플래터 시키고 원래는 프라이드 그 오징어를 추천을 해주셨는데 그거보다는 우리 그 clam이 맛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clam으로 한번 시켜봤어요. 근데 사실 배는 별로 안 찰 것 같다. 애기는 음료수를 시키고 싶었지만 음료수를 먹고 성공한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물 가져왔어.
맞아요. 여기 음료수들이 다들 건강한 맛이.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물을 가져왔어요.
그러면 단 거를 달라고.
아,
이거 그냥 크래커 주셨는데 아까 나는 sambal 소스라고 말씀을 하셔서 매운 건가 했거든요. 근데 이게 sambal이라고 하시면서 칠리라고도 하셔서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네.
이게 뭐죠?
sambal은 아닌 것 같고 초고추장.
아, 초고추장?
초고추장 느낌 나는 어떤 칠리 소스예요. 근데 이거 되게 짭조름하고 맛있네.
한국의 맛이 나나요?
음, 맛있어. 지안이 먹어봐요.
조금만 줘봐.
음, 맛있어. 근데 그때도 지안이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
조금만 더. 찹쌀떡.
경찰.
아니, 진짜 초고추장 같지 않아?
아, 찰. 찰떡. 맛있.
뜨거워. 장난치지 마.
어, 저 clam 사진이 달라.
아니, 이게 맞아요? 나한테 보내준 사진이 이거 아닌데?
근데 나는 그 사진을 보고 얘가 stirred clam이라고 되어 있길래 어, 그냥 그런 빨간 소스에다 그럼 끓였나?
아니잖아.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이 사태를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래서 정확하게 차라리 사진을 물어보고 시킬걸. 그럼 걔, 도대체 걔는 뭐였을까? 아, 속상하다. 하지만 어쩔 수 없다.
빵은 내 거야.
어.
이거 그냥 봉골레 아니에요, 봉골레?
봉골레 느낌인가 봐. 그래서 이 빵을 같이 준 것 같아. 아, 부족해 보이는데 지안이? 잠깐만.
맛은 어떤가요?
음, 맛있어.
봉골레 맞습니까? 바지락 술찜이잖아요, 솔직히 얘기해봐요.
그런 느낌이야. 어, 그런 느낌.
자,
되게 버터 향이 강하고 아까 그 옆에서 끓이고 있던 게 내 거였구나.
빵.
몰라. 근데 이거 지안이도 먹을 수 있는 맛이긴 하거든?
더 내려보세요.
아니야?
이거 국물 한번 쭈루룩 먹어봐. 여기 조개에 있는 스푼처럼. 조개 스푼으로 쭈룩 국물을 먹어봐. 맛있을걸?
짜.
맛있지?
맛없어.
어, 그럴 리가 없어.
그냥 버터에 기름이다 그냥.
나 조개 줘.
Yeah.
Very good. Thank you.
Yeah, thank you.
아, 아, 오케이.
<laughs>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왜?
너무 웃겨.
뭐가 웃겨?
찍고 있어서.
Already. 이거 맛있다.
집에.
어?
I'm Korean famous YouTuber. Follow
음.
one hundred.
어?
뻥치는 거 아니지만 팔로우 네 명 돼?
아니, 열 명?
열 명? 네.
몰라, 보자. 정확히 말하면 내가 아니지. 지안님이지.
지안님 팔로워 몇 명이나 계십니까? 근데 이게 끝이야?
어, 열일, 열일곱 명입니다. <laughs>
일곱 명 많이 늘었네.
아, 진짜 웃겨.
대체 지안이가 다 가져갔습니다. 요, 요거랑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양이 너무 적어.
이거 한 스무 개 안 되지 않아? 바지락?
아, 스무 개는 넘지. 세보자.
어.
어, 근데 난 너무 맛있는데?
아, 맛은 있겠죠. 우리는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저 국물 먹을래요.
맛있지?
응.
어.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come to Bali.
<laughs> 아,
<laughs> 사랑해.
와, <laughs> 감사합니다.
와, 우리 진짜 많이 얘기해주신 조합으로 시켰는데 사실 생각해보니까 작년에도 아마 이 조합으로 먹긴 했을 거야.
이건 제 김치볶음밥입니다.
기억이 안, 안 나지만. 와, 이거 봐. 흰살 생선 장난 아니에요.
그걸로 하세요, 이제.
음, 자, 먹어볼게요.
가방에 넣어주세요.
음, 아, 이거 김치볶음밥 불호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전 좀 맛있어요.
어?
이거 엄청 뭐라 그러지? 엄청 심심해서 맛있어. 김치볶음밥. 이거 버섯같이 생긴 dirty potato.
뭐지? 아.
음, 맛있다. 완전 맛있다. 음,
어, 그래.
이런 맛이었구나. 너무 맛있어. 먹어봐. 오빠 취향이야. 이 문어는 어떻다고?
이 문어는 두 번만 딱딱 씹으면은 입에서 녹아.
엄청 식감이 나는 그냥 도미 이런 거 먹는 줄 알았는데 문어였어.
어우, 입에서 녹아. 음.
너무 부드러워, 부드러운 게 아니라 아예 문어가 틀린 건가?
와, 그리고 문어, 아예 다른, 이거 소스 쌈발도 진짜 특이해.
예. 한번 볶은 것 같아.
고소하고 매콤해.
지안아, 바로 앉아보세요.
야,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되게 싱그러운 향기가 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부르다. 진짜 바람이 너무 선선하고 진짜 기분 좋은 느낌이야. 어떻게 이렇게 시원하고 좋을까? 이 여름에. 이게 팔월 발리의 매력인 것 같아. 어, 좋은 냄새. 빠밤. <laughs> 빠밤. 귀여운 녀석들.